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4월 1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유월절 식사 후 늦은 저녁에 예수님과 제자들은 감람산에 이릅니다. 제자들에게는 시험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명령하신 후 다가올 시간을 준비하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니다. 깊은 고통을 동반한 간절한 기도가 드려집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잠에 취해 시간 준비에 실패합니다. 마침내 유다가 대제사장 무리를 이끌고 감람산에 이릅니다. 거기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집니다. 모든 상황은 예수님이 주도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46절 감람산 기도, 제자들과 감람산에 오르심, 예수님의 기도, 잠든 제자들, 47절부터 53절 감람산 체포작전, 유다의 등장, 어둠의 권세와의 충돌. 오늘 본문 누가복음 22장 39절부터 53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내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여 어둠의 권세로라 하시더라.
감람산 이야기는 사복음서 기자 모두 들려줍니다. 각기 독특하고 다양한 정보를 퍼즐처럼 들려주는데 맞춰보면 서사가 풍성해집니다. 누가의 초점은 하나님의 때를 맞는 예수님의 심정에 특히 더 집중됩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기도의 중요성도 가장 많이 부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 시간을 향해 온전한 순종으로 뚜벅뚜벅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향후 제자들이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사단의 시간의 서사적 대조가 돋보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쫓는 기도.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부활을 의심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끔찍한 사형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고통만 말하지 말자. 사람이면 그냥 그 과정 전체가 무서운 겁니다. 그런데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고 나도 살고 남도 사는 길이라는 걸 아셨으니 순종하게 해달라고, 아버지의 뜻을 따를 수 있게 해달라고, 이 고통의 과정을 잘 감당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기도는 순종의 첫걸음입니다. 기도의 자리는 아버지와의 교제 안에서 숨을 누리는 안식처며 동시에 아버지의 뜻에 자신의 뜻을 복종시키는 치열한 격전지입니다. 두 번째는 시험에 들지 않게 하는 기도. 예수님의 길은 제자의 길입니다. 예수님만큼 무서워야 제자입니다. 예수만큼 순종하고 싶어야 제자입니다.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제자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자들에게 십자가는 없습니다. 십자가를 통과해야 만날 수 있는 부활도 없습니다. 다만 그 불길한 소리가 싫을 뿐입니다. 순종의 고통에 대한 두려움보다 슬픔에 따른 피곤함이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기도 대신에 잠을 택했습니다. 잠은 십자가로 깰 수 있지만 기도 없이 십자가를 질 수 없습니다. 기도 없이는 시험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칼 들고 싶은 마음 참게 하는 기도. 예수님은 피할 길을 구하지 않고 십자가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하셨고 하나님은 그런 아들을 도우셨습니다. 기도는 자신의 뜻을 관철하려는 고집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수용하려는 순종입니다. 예수님은 기도하신 대로 순종하셨습니다. 유다를 앞세워 찾아온 악한 무리에게 순순히 붙잡혀 가셨습니다. 저항하지도 위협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검을 쓰며 저항하는 제자들에게 참으라고 꾸짖으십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위협에 굴복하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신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묻는 기도와 그 뜻대로 사는 순종이 어우러진 신앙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